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또 뭘 설명해 드릴 거냐면요, 우리 보험 중에서요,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이라고 있습니다. 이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 이게 왜 중요하냐, 그리고 이거를 어떨 때 쓸 수 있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사례와 좀 그 궁금했던 질문들, 이것들을 종합해서 오늘은 어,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질문들이죠?
그 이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 어, 말도 참 긴데요. 이게 저도 얘기를 들어보면 홈쇼핑 이런 데서 한 사람당 일억까지 가입 가능하다 이런 얘기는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게 자세하게 어떤 경우에 쓰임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알 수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자, 우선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 말 그대로 그겁니다. 내가 만약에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 일억에 가입돼 있다 라고 한다면요, 내가 다른 사람한테, 우리가 쉽게 말하면은 손해배상이라고 하죠. 손해배상을 해줘야 될 내 잘못을 한다 라고 했을 때 내 잘못에 대해서 내 보험 이 특약에서 일억까지 전부 다 보상을 해준다 라는 내용입니다. 물론 보상이 안 되는 몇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업무 중에 업무로 인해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끼쳤다. 아니면은 내가 가진 건물, 그러니까 주택 말고요, 내가 가진 다른 건물에서 뭐 다른 불법 행위가 생겼다. 이런 몇 가지 상황들이 있거든요. 뭐 고의사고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웬만한 사고들은 전부 다 이 일억 한도 내에서 내 책임 대신 해준다라는 내용인 거죠.
아니, 그러면은 말 그대로 여기저기 좀 쓰임새가 있을 것 같은데 너무 광범위하다 보니까 실제로 업무를 하면서 이런 경우에 이렇게 처리되는 거를 봤다라고 하는 사례를 좀.
네네. 음, 음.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일단 뭐 많은 사람들이 예측할 수 있는 게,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스키장을 타 쳐요. 그럼 스키장, 스키장에서 이제 뭐 내가 잘 타든 못 타든 스키장을 타고 가다가 다른 사람하고 충돌을 했어요.
네.
다른 사람 충돌을 했을 때 다른 사람이 많이 다쳤어요. 그랬을 경우 보통은 저희가 배상해 드릴게요 이렇게 하잖아요.
음, 네.
그럴 경우에 이 보험을 접수시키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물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해자가 다른 사람한테 당해서 이제 이렇게 소송 진행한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 보면은 어, 십자인대 파열이 됐어요.
음, 네. 네.
근데 나중에 신체, 법원 감정에서 신체 감정을 받고 나서 이렇게 손해액을 뽑으니까 한 이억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했는데 그 사람이 이 보험이 없었다면 이억을 손해배상해야 되는 건데, 그 사람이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이 일억이 있었고, 그리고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은 한 가족, 네, 가족이 예를 들어서 어, 자녀 두 명 그리고 부모 두 명 만약에 일억씩 다 가입돼 있다고 하면 총 사억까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음, 네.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한도가 이억이었기 때문에 그 이억을 전부 다 소송에서 받아낼 수 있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결국은 담보 두 개의 보험사 두 개를 피고로 잡고 소송을 진행해서 이억을 전부 다 받을 수 있었던 케이스, 그런 케이스들도 있고, 그렇게 다치게 한 케이스, 그리고 어, 우리 집에서 불이 난 거예요.
네.
우리 집에서 불이 났는데 내가 양초 같은 거 만드는 거, 그게 취미생활로 하고 있다가 그걸 잘못해서 이제 불을 낸 겁니다.
네.
근데 다른 집에 번졌어요.
음, 음,
그래서 다른 집도 다 태우고 그 집에 사망자도 발생하고 부상자도 발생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우리 가족들이 가입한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서 전부 다 나간 경우, 그런 경우도 있고 뭐 많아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커피숍에서 테이블에 노트북이 올려져 있었는데 지나가다가 노트북을 떨어뜨린 겁니다.
네.
그랬을 경우 노트북 수리비, 아니면은 뭐 못 고친다라고 하면은 새로 살 비용, 이런 것들을 다 손해배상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 것들도 당연히 포함인 거죠.
음,
그리고 또 쉽게 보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백화점, 백화점에 가서 뭐 그릇을 보다가 그릇을 깼다.
음,
아니면은 새 옷인데 입다가 찢어 먹었다. 이런 내용들도 전부 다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 가능하고, 우리 애가 싸웠어요.
음, 음,
싸워가지고 다른 애 얼굴에 상처를 냈어요. 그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근데 어, 이런 것들은 안 돼요. 아, 그리고 이것도 있네요. 내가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다른 사람을 쳤어요.
아,
예를 들어서 보도블록을 갔다. 아니면은 뭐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다른 사람을 쳤어. 근데 그 사람이 다쳤어요. 그래도 보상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요새 나오는 전동 킥보드 안 됩니다. 그거는 이륜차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륜차 운전 중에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보상하지 않는 내용.
어, 아,
그래서 이륜차 안 되고, 교통사고, 그러니까 내가 운전하다가, 차량을 운전하다가 사고 낸 경우 당연히 안 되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축구나 뭐 예를 들어서 뭐 야구 아니면은 뭐 하키, 이런 격렬하게 다른 사람하고 신체 접촉이 예상되는, 농구도 마찬가지죠.
네. 음, 네.
신체 접촉이 예상되는 스포츠를 하던 중에는 내가 예를 들어서 어, 리바운드 하다가 팔꿈치로 상대방 이빨을 깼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축구하다가 태클을 걸어서 그 사람이 다쳤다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서 안 되죠.
음, 네. 네, 네. 네. 네.
왜 안 되냐? 이거는 대법원 자체에서, 대법원에서 이제 예전에 판결 난 것 중에 격렬한 몸싸움이 예상되는 운동 같은 경우에 서로 부딪혀서 다쳤다 하더라도 쌍방간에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대법원 판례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어, 대법원 판례, 그러니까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을 안 하기 때문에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서도 책임 보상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아,
그래서 이거 지금 제가 말한 거 말고도요, 수십 가지가 많아요. 수십 가지가 많은데 일일이 전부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요 대표적인 거 몇 가지 요거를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내가 누구한테 물어줘야 된다 라고 하는 거는 웬만하면 다 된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마 편할 겁니다.
아, 그러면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 저희 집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보일러가 터져서 밑에 집에 이제 누수가 다 된 거예요.
네네. 음, 음.
그때 들어갔던 돈이 뭐냐면은 일단 밑에 집에 그 도배를 새로 다 해줬고요.
네네.
그 다음에 그거를 찾기 위해서 저희 집 방에 이제 막 드릴 같은 거를 해서 콘크리트를 다 드러냈어요.
네네네.
그리고 그 이제 물 다시 안 새도록 공사도 해야 되고 다시 콘크리트도 덮는 공사도 해야 됐단 말이죠.
네네. 음, 음.
그러면은 화재가 된다고 하면 이 부분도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돈이 다 되나요?
자, 이게요, 그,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요, 어느 범위까지 됐냐면은, 우리 집 배관 파열이 됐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집주인이에요. 집주인인데, 어, 이 배관이 노화된 겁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 집주인으로서 이 배관을 항상 체크를 하고, 그리고 미리미리 파열이 안 돼서 밑에 집에 피해가 안 가게끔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근데 그걸 게을리했기 때문에 밑에 집에 누수가 됐어요. 자, 그러면은 밑에 집에 누수가 돼서 어떤 피해를 입었냐 먼저 보면요. 장판, 네, 곰팡이 필 수가 있죠.
음,
그리고 벽지 부분은 전부 다 교체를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물이 많이 타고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가구에 손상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게 만약에 전자제품에 이제 만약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까지, 그리고 그쪽 옷, 이런 곰팡이 쓴 부분까지 세탁비 전부 다 배상을 해야 되겠죠.
네.
자, 그러면은 이 절차가 어떻게 되냐면 당연히 밑에 집 거는 배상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그게 우리 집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건 보험 처리하면 돼요.
네.
근데 자, 그렇게 배상을 해주고 나면요, 끝인가요? 아니죠. 왜냐면 어차피 우리 집을 안 고치면은 또 똑같은 사고가 일어날 거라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집 고치는데 비용이 예를 들어서 백만 원 든다 쳐요. 근데 밑에 집 손해는 천만 원이에요. 밑에 집 손해는 보험사에서 배상을 했어요. 근데 우리 집 걸 안 고쳤어. 그러면은 다시 또 천만 원의 피해가 또 발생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백만 원 들여서 고쳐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내가 배상해야 될 금액보다 지금 지출하는 백만 원이 훨씬 작은 금액이잖아요.
네.
그 백만 원은 어떤 의미냐면은 손해 방지 비용이라는 거예요. 손해 방지 비용도 우리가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에서 나가거든요.
음, 네.
내가 썼던 비용이라고 하더라도. 무슨 말이냐, 지금 안 고치면은 천만 원의 피해가 나니까 천만 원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 백만 원 이거는 손해 방지 비용으로 지출한다 라고 해서 이건 보험사에서 해줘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고치는 비용은 보험사에서 해줘요.
음, 음, 네.
자, 근데 자, 이걸 생각해 보시죠. 예를 들어서요, 이걸 고치기 위해서는 시멘트를 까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까는데 인건비가 들어갈 거고, 그리고 배관 교체하는데 비용, 거기에 대한 인건비하고 자재비가 들어가겠죠.
음, 네.
자, 그러면은 보험사 입장에서는요, 딱 고쳐놓은 거기까지가 손해방지 비용이에요.
음, 음, 네, 네.
이제 덮는 비용이 있을 거고요. 마무리하는 비용이 있죠. 예를 들어서 덮었어요.
그대로 놔둘 수 없잖아요. 시멘트니까.
네.
그러니까 다시 장판을 깔고 우리가 도배가 필요하면 또 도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싱크대를 잘랐다면 싱크대를 복구해야 되고, 이 비용은 자, 안 해줘도 고쳐놨기 때문에 밑에 집에 피해가 발생을 안 한다라는 얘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비용은 보험사가 안 해줘도 됩니다.
음.
대신 까고 수리하는 비용까지는 보험사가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네, 네.
네네.
아, 복잡하네요. 자, 그러면은 어, 일단 전체적인 개요는 이해가 다 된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제 실제 상황으로 들어가서 과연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내가 어디에 뭐 뭘 보내야 할지, 어디에 전화를 해야 될지 실제 업무 처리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음,
그래서 만약에 제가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잘못해서 누구를 쳤어요. 그러면은 가해자 입장으로 저는 이제 어떻게 일 처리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반대로 피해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두 개를 나눠가지고 좀 상세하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 물건이 파손된 경우, 아니면은 아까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우리가 집에 누수가 생겼다, 그리고 사람이 다쳤다, 이 두 가지를 나눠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첫 번째, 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사람을 다치게 했어요.
네, 네,
그러면은 당연히 일일구 부르고 빨리 병원을 옮겨야 되겠죠.
네, 네,
손해배상이라는 거는요, 다친 사람, 다친 사람이 입증을 해야지만 배상할 책임이 있습니다.
네.
무슨 말이냐?
음, 음, 음,
병원비가 발생했으면 다친 사람이 병원비를 내야 돼요, 우선.
음, 음,
그리고 나중에 추후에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간다, 아니면은 장애가 남았다, 아니면 추가적인 수술을 해야 된다.
음, 네,
그 모든 것들을 먼저 피해자가 선부담을 하고 그리고 청구를 하면은 우리가 주는 게 손해배상이잖아요.
음, 네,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런 사고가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병원을 이송을 하든 뭘 하든 보험사에 일단 보험 접수를 시키세요. 그러면은 보험사에서 담당자가 배정이 돼요.
네,
담당자 배정되는 순간부터는 한도가 초과되지 않는다면 보험사하고 피해자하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어차피 과실 책정도 보험사하고 피해자하고 상의를 하는 거고 협의를 하는 거고 결정을 하는 거고, 그리고 나중에 돈이 얼마 나간다, 장애가 나간다 안 나간다, 장애 부분을 보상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그 부분도 피해자하고 보험사하고 할 문제예요.
음, 음,
자, 근데 그 과정에서 그럼 결국은 돈은 나는 한 푼도 안 주고 전부 다 보험 처리하면 되냐? 아마 이게 궁금하실 건데, 자, 그러면 가해자 입장에서 너무 도리가 아닌 거 아니냐.
네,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처음에 내가 병원을 데리고 갔어요. 첫날 병원비는 내가 결제할 수도 있잖아요, 가해자가.
네,
내가 결제한 금액은 그대로 보험사에 청구하면 됩니다.
음,
그러면 보험사에서는 내가 결제한 금액은 내한테 지급을 해줘요.
음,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보험사에서 아마 안내를 할 겁니다.
음,
치료비 들었으면 의료보험 처리를 하고, 그리고 어, 영수증을 보험사에 제출해달라.
음,
그러면은 보험사에서 치료비 나온 거 지급하겠다.
음,
아마 그렇게 처리가 될 거고요. 그럼 위자료는 어떡하냐? 그것도 보험사에서 다 알아서 하는 겁니다.
어,
자, 이거는 사람이 다친 거고요.
네.
결국은 한도가 넘지 않는 이상은 전부 다 보험사에서 알아서 한다는 거예요. 과실 부분도 결국은 보험사가 그 결정을 할 거고요.
음, 네.
그 과실이 피해자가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면은 소송을 진행하면 되는 거고요.
음, 아,
소송을 진행해도 피해자는 보험사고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자, 사람이 다친 거는 이제 그렇게 처리하면 되고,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누수가 발생했다.
네.
난리 나겠죠. 그럼 밑에 집에서 올라오고 이제 우리 집 쪽에서 되게 무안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떻게 할지 내가 당황할 거고, 이게 누구 책임이냐 마냐, 그거 가지고 이제 되게 문의가 많이 오는데 결국은 그걸 가지고 분쟁을 일으킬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어차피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피해 입증은 누가 해야 된다? 네, 피해자가 먼저 입증을 해야 됩니다.
피해자가, 음,
천장에서 물이 샜다고 해서 그게 위에 집 잘못으로 물이 샜는지, 아니면 아파트에 공용 배관이 있어요.
네.
공용 배관에서 물이 샜는지, 아니면 우리 보일러 배관, 우리가 개인적으로 쓰는 세대별 배관에서 물이 샜는지, 그걸 먼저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어, 음,
그러면은 그거는 관리사무소에서 파악을 해주든지 아니면 설비 누수 탐지 업체를 불러야 됩니다. 피해자가.
음,
예를 들어서 보일러 배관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책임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보일러 배관이라는 게 판명이 났다 라고 하면은 보험을 접수시켜주면 돼요.
네.
밑에 집하고 누구 책임이다, 얼마를 해야 된다, 벽지 한 지 일 년 됐다, 이 년 됐다, 이 부분을 왈가불가 밑에 집하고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아, 우리 일억까지 충분히 가입돼 있다.
음,
우리 가족 합치면은 이억 돼 있다, 삼억 돼 있다.
음,
알려주시고 보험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보험사하고 전부 얘기를 하면 된다 라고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보험사하고 얘기할 내용은 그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집 수리 비용, 이 수리 비용에서 어떻게 할 거냐.
아,
그래서 아까 제가 말했듯이 수리 비용은 손해방지 비용으로 네, 보험사에 청구하면 되고요.
네.
그리고 복구 비용은 청구가 불가능할 거다.
음, 네.
그래서 우선 이렇게 사고 발생하면은 보험 접수시키는 게 우선입니다. 그래서 상대방하고 네가 잘했다, 내가 잘했다 이렇게 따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은 가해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가입한 보험사가 대신 일처리를 해주는 거니까 사실상 접수만 시키고 나면은 살짝 빠져 있어도 되는 문제 같아서 좀 다행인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피해자 입장에서 보면 손해를 입은 사람 입장으로서 아무래도 좀 많이 합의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그걸 받기를 희망을 할 텐데, 일단 얘기를 들어보면은 자동차 사고 난 것처럼 보험사랑 합의를 봐야 된다는 건데, 분명 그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피해자가 생각하는 금액하고 보험사가 생각하는 금액하고 달라가지고 합의를 안 보는, 합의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텐데, 이런 경우에도 소송을 진행하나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아마 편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피해자다 라고 이렇게 감안을 해본다는 거죠.
네.
내가 피해자다라고 가정을 하고 가해자한테 원래 손해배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가해자가 일상생활배상책임보험이 있다라고 해서 보험을 처리만 해준 겁니다.
네.
근데 보험사가 너무 돈을 작게 준다고 하는 거예요.
음,
보험사가 주는 돈은요, 법률상 손해배상, 그러니까 가해자가 법률상 손해배상으로 물어줄 돈을 전부 다 보험사에 준다는 겁니다.
네.
한도가 초과하지 않는 이상은.
네.
자, 그러면은 피해자 입장에서는요, 어, 보험, 나는 오천만 원 받고 싶은데 보험사에서 삼천만 원 준다.
음, 네.
난 손해가 오천만 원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천만 원은 가해자가 내놔라. 이게 되냐? 이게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음,
만약에 피해자가 이 금액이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면은 그 가해자가 가입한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회사, 그 회사에 소송을 진행하면 돼요.
네. 음,
그래서 결국은 그 소송을 진행할 때는 이 가해자의 책임을 전부 다 보험사가 안겠다라고 하고 이 보험계약이 체결이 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한도가 초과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가해자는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네. 아,
결국은 피해자도 금액이 마음에 안 들면 가해자한테 이렇게 나무랄 필요 없이 보험사 상대로 소송을 진행하면 된다.
예, 예. 음, 네. 이해가 잘 됐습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 여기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자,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요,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 예전에는 막 한 사람당 두 개도 가입됐어요. 왜냐하면 담보명이 달랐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보험사의 아이씨피에스 조회에서 아마 일 인당 한 개밖에 가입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 인당 일억. 근데 만약에 이게 보험사가 놓쳐서 일 인당 이억 되고 삼억 된다 라고 한다면요, 무조건 중복적으로 가입을 할 수 있으면 가입을 하고, 내가 중복적으로 가입 안 된다 라고 하면은 가족 구성원 전부 다 이 특약이 전부 다 가입돼 있어야 됩니다. 이 특약료 보험료 천 원도 안 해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어떻게 가입하냐? 이 특약은요, 단독적으로는 판매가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손해보험에서요, 예를 들어서 기본계약 사망이 있다, 상해 사망이 있다, 아니면 상해 후유장해가 있다 라고 하면요, 기본계약 뒤에 무조건 특약으로 판매되는 상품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나는 더 이상, 어, 보험을 더 가입할 필요가 없는데 그러면 이거 하려고 보험사에 따로 보험 상품 한 개 가입을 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기존에 가입돼 있던 보험사의 콜센터를 통해서 한번 물어보세요. 이 특약 추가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하냐. 근데 아마 그렇게 하면요, 보험 리모델링을 하든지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추천하는 게 운전자 보험 갱신 안 하신 분들이 있다, 운전자 보험 형사합의금 지원되는 게 일억으로 안 하신 분들이 있다 라고 하면요, 그거 바꾸면서 이 특약 꼭 넣으세요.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 그래서 이 특약 없으신 분들은요, 꼭 보험증권 확인하시고요, 보험증권에서 내가 확인해서 모르겠다 라고 하면요, 보험사마다 전화를 하세요. 내가 가입한 보험사마다 전화를 해서 이 특약이 가입돼 있냐 안 돼 있냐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